몰라, 난. 그 민광이 선발이었지.
아, 여기 잘 막으면 돼.
아, 사람 먼저 그래도.
왜 그거 안 써, 검은 거?
어느 거?
제, 제가 그
그냥 이제.
어, 오래간만이야.
어, 똑같아서 너 초보인 줄 알았어.
찔러 찔러.
야, 일로 주자, 민규한테 가게.
오, 나이스. 잘 친다.
오, 씨.
야, 주성.
자, 내가 두 개, 내가 두 개. 자, 멋지게 두 개 한번 해봅시다.
아니 이렇게 안에다 슬라이드 키트가 있어 원래. 근데 나는 안 맞아. 그래갖고 일반 빤스에 일자로 앞뒤 이렇게 다 터진 거 같고 중간에 그거 앉는 거 다이소 가면 삼천 원짜리 빤스.
얘 제구가 돼야 돼.
위에 찢어갖고
자, 편하게 천천히, 천천히. 자, 제구, 제구.
진짜 편해.
그렇지.
공 좋아, 공 좋아. 사람이 안 좋지. 아주 좋아. 이렇게만 해.
아, 내 방법 뺄 거네.
자, 이렇게, 이렇게.
바꿨어요. 병사!
세가, 세가, 세가!
어, 됐다, 됐다.
오케이, 오케이! 아!
좀.
아, 세비?
셉, 셉, 셉. 까비, 까비, 까비.
아, nice, nice,
Nice, nice, good. Good, good, good.
자, 하나 더, 하나 더. 오케이, 오케이. 이걸로? 자, 민기 볼 간다. 오케이, 오케이. 조금만 낮게. Good ball, good ball. Nice ball, nice ball. 자, 여기, 여기.
낮게 two.
아, 맞아. 나 씨에프가 좋아.
낮게, 낮게.
형 아니.
씨에프 구했어?
막자, 막자, 막자.
씨에프 칠, 팔만 원밖에 안 하더만.
형.
자, 서드 간다.
지금 새거 떴던데 다시 던지게?
얼마에?
네! 사만 구천 원. 삼 인짜리만 딱 있던데?
새거 필요 없어.
칠, 팔만 원짜리 하나 아니 아니 그러니까
야, 그거 비싼 거야, 이씨.
동생아 너 입금이냐?
하나 보다
방금 했습니다, 입금.
입금했어?
예, 예.
너 이번 혼자서 우익, 우익 하나 잡은
예, 예. 늦게 신청해가지고.
이게 여기가 여기가.
금요일은 좀 치열하더라고요.
아, 아무래도.
예.
응. 이게 원래
너 저기 재관이랑 그쪽은?
재관이 형 무릎 수술해야 돼요.
왜?
무릎에 뭐 안 좋다 해가지고.
아, 그래?
예.
하나.
호선이 형은 아무래도 아직 코로나 미접종이라서 좀 나오기 그런가 봐요.
아, 그래?
예. 그래가지고 저 혼자 나오고 있습니다.
아, 황호선, 그, 나랑 동갑인가?
어, 정확히 모르겠습니다.
또 옆으로 던지냐고.
나이 몰라?
예. 아, 저도 형이라는 것만 알지.
아이고, 제구가 되든가.
하도 오래돼가지고 한 몇 년 동안 야구만 했지 뭐 정확히 나이 따지고 하지 않아서.
나랑 동갑이라고 했던 것 같다.
자, 그거 던질래 제구를 신경 써 던져. 오케이, 오케이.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야, 자, 자. 야, 겁먹을 필요 없어. 그냥 키 큰 형, 영균 형이라 생각해. 자, 여기, 여기, 여기. 아이, 또 옆으로 던지고 있어.
원래 작은 게
자, 쓰리볼, 쓰리볼.
천 원이네.
자, 하나, 하나, 하나.
응. 늦게 했어.
아니 집에서 올라왔다.
아이, 그, 그, 풀카운트야.
하나는 해줄래요, 하나는.
하나 더 해줄라나? 에이, 그러면 하나 더 해줄라나, 그냥.
야, 어디서 시, 시골 냄새가 풀풀 나는구나, 시골 냄새가.
동찬이 안녕?
자, 여기, 여기.
빵. 야, 어디서 양산 냄새가 난다, 양산 냄새가. 아우, 씨, 냄새나, 씨. 시, 시골 아저씨.
자, 내가 가까운 베이스.
난 대꾸도 안 하는데? <laughs>
가치도 없다, 이거지.
자, 제구, 제구, 제구. 그렇지. 아하! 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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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볼!
근데 네 시 거 좀 잠깐만
예.
아이, 공 쪽으로 피하면 어떡해요?
내실 거, 아, 명단요?
그러니까 깜짝이야.
아이, 공 날아가는 대로 피했어.
오늘 금요일 네 시.
자, 내가 가까운 베이스예요. 외야를 친답니다.
야, 근데 경찰들은 접종 되게 빨리 하지 않았냐?
예. 아, 근데 그 강제가 아니라서. 저는 청와대학교라서 안 하면 뭐 내보낸다 해가지고 엄청 뭐라 하더라고요.
천천히, 천천히. 어차피 막으면 돼. 천천히 가지, 천천히. 딱 놓고. 그렇지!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세요.
예. 은행 넣었어요?
네, 확인했어요.
아이고. 자, 수비 볼 가요.
아, 야구 진짜 좋은 날씨.
어, 니 효과도 오네.
아, 진짜요?
이거 오늘 거 맞냐? 이십이 일.
영하고 비만 안 오면 다 좋은 날이 아니야.
네, 맞습니다. 근데 오늘 날씨가 딱 선선하게 좋은 것 같습니다.
자, 볼 가요. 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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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볼.
Thank you, thank you.
아, 예.
아, 그래서? 아, 뭐 좀 착하게 좀 차. 아니, 이 삼주의 수비가 약해가지고, 약간은 문제고. 너무 쓸데없는 에러들이 나와.
아니, 이거는, 이거는 그거요. 저거 동훈이 거야. 아, 몇 년 동안 못 해갖고
에라, 에라.
거기 누구야?
민지?
어?
민지. 쟤는
이게 천천히 됐었는데.
어깨가 너무 세가지고 그런지 많이
쟤는
천천히 정확하게만 쓰다 아웃인데.
그 민기가 그 민기가 테리랑 같이 오는 민기가 아니야.
음, 맞아.
까비, 까비.
아, 쟤는 야구할 때 힘, 힘을 너무 써.
잘하긴 하는데.
선출 아니야?
쟤 선출 아니야?
아니야. 아, 쟤는 봄이 잘 던지니까 툭 던져도 되는 걸 또 온 힘은 아주.
아, 아까 잡는 거는, 포구는 진짜 오늘 멋있는 것도 했는데, 잡아놓고 일 루까지 던지는 게 다 에러네.
조금 낮게. 요렇게 오게. 그렇지.
근데 저렇게 던지면
뒤로 일
거품이 있어. 세상 잘한다는 거야? 잘한다는 거지.
아, 회장님 입금 확인하시라고.
양산 김해.
백화점, 롯데백화점에서 글로
판매를 가는 거야.
원래 손가락 쓰면 안 되는데
안산, 야, 모델하우스에
어머.
<laughs> 한 이 주 전에, 아, 열흘 됐구나.
안동, 그다음에 저기 마늘 음성, 작년에 안동, 음성,
골절됐거든요.
야구하다가?
예, 공 플라이 잡다가 공 약간 휘는 바람에 이제 손 대는데 요 손을 맞은 거예요.
그다음에 거기 경주, 김해, 양산, 부산. 아주 한 개월 동안
글러브 안 낀 손을 댄 거예요?
그렇죠.
삼만 킬로 뛰었다.
예, 그건 너무 비유, 예, 잘못된 거예요.
어? 한 개월 동안 삼만 킬로 뛰었다고.
원래 캐치할 때 이렇게 두 손으로 잡는 거 안 좋아요. 내야는, 내야는.
그러니까요.
내야는 그냥 한 손으로 잡아야 되고.
예, 습관적으로 이렇게 해갖고.
그건 안 돼. 내야도 이걸로 막을 때도 글러브를 한번 막고서 공을 빨리 빼려고 여기 대는 거지, 내야도.
예, 그러니까요.
그, 그렇게 하면은 다쳐.
사근?
그냥 이거 공 던질 수 있겠어요?
사근지?
아, 할 때는 빼면은 이렇게 해도 된대.
어.
괜히 무리하지 마시지.
아, 사근지.
아니, 배트 이거 잡을 때도 안 좋을 것 같고.
아, 강릉이야, 강릉.
한 손가락 때문에 좀 불편한데, 그래도 계속 크게 치잖아.
어? 가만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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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어, 내일, 내일 이 시간에 킹스인가 그거 다 취소했나 보다.
킹투? 어.
아,
킹투 왜 잡혀 있, 내일 할 텐데?
이제 끝났으니 가자.
없어졌네요. 킹투, 킹투였는데.
부인 다 했어 이제. 부인 뭔데? 어, 다 했어, 다 했어.
시간이 바뀌었나?
어, 내일 킹투 나 하는 걸로 알고 있었는데? 경희 형네 팀인데.
네.
그치? 아니 그거 좀 꾸준히 있으면 가겠는데 뭐 씨발 뭐 일주일에 한 두 번 나가고 안 나가고. 그럼 원래 이제 자꾸
동생도 와요? 지난주에 왔었는데? 금요일날?
예.
오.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형님.
피자가 D D, 피자가 D D.
어, 지금 내고 네가 해.
작은 디디.
중간에 뭐 누가 던질 사람 있으면 같이 던져도 돼요. 아니 저 타석 때문에 지금 잡은 거예요.
야, 이씨, 저.
아니 물론 어때요?
아이, 그니까.
아니 나 저거 이거 형님 나 타석 하려고 잡은 거예요 형님. 타석 해보려고.
너 씨, 이래, 십삼 주 내주는 거 못 봤어?
조명 좀 해.
누가?
저번 주 금요일 날.
안녕하세요 형님. 어, 어, 오랜만이야.
어, 형님 안녕하세요.
아이고, 감독님!
아 형님 어때?
어, 형님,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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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야,
잘 좀 봐주십시오.
바로 우리 감독님 오더니 바로 이것도 못 보던 건데? 어, 이제 빨간 잠바 저 줄 때 되지 않았어요? <laughs> 어, 삼 년째 얘기하고 있어요. 삼 년째.
아, 진짜, 진짜 죽구나?
빨간 잠바? 네, 저 줘요, 빨간 잠바.
진짜 죽구나?
네, 빨간 잠바. 다음, 갖고, 다음 주에 갖고 오세요.
너 가져. 어.
아, 그 삼 년째 얘기했으면 이제 주셔야지.
아, 아, 아니,
빨간 잠바는 안 돼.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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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웃겨. <laughs> 지은이.
공은 무서워해.
아, 웃겨.
아니, 이 메이커를 저 일가 저 막 겨울 되기 전에 한 두 개씩 주더라고.
그것도 한 삼 년 뒤에 제가 가지고 갈게요. 빨간 잠바, 빨간 잠바 빨리 갖고 오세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빨간 장갑, 내, 내, 너.
어, 빨간 잠바 내 거니까 아무도 주지 마. 아, 이게 삼 년 만에 봤네, 빨간 잠바. <laughs>
빨간 잠바 하여튼 작년에 입고 다니셨던 것 같아요.
작년, 재작년 그 빨간 잠바 지금.
아니, 신유하고 나하고 하나씩 입었지.
아, 웃겨.
근데 신유는 그, 저, 딸내미 준다고 그래서 새거 갖다 주고, 작년에 빨간 거 하나 입고. 근데 이것도 두 개 나왔는데, 지가 하나 입고.
아, 한마디로 협찬이네요.
음,
그쵸, 어차피 연예인들 협찬, 어, 연예인들 어, 협찬 많이 오니까.
연예인들 입어줘야지 광고가 되니까. 엠엘비에서 나온 거.
에이, 들어갔어, 들어갔어.
아, 나이스.
엠엘비가 자주 오더라고. 형 프로!
있었어? 아, 써주구나.
이십오 타수 이 안타! 어, 어, 미안! 민기 아니야?
나도.
응, 나도. 그러니까 살이 좀 빠진 것 같은데.
아니, 저런, 저런 놈은 또,
난 맨 처음에 신인이라고 써서 돼 있었어.
저런 놈은 또 어떻게 홈런을 맞아.
살 좀 빠졌네.
홈런을 두 개인가 치고 가더라고.
지난번에 우리가 그랬어. 그때 수영
야, 얘 형이 이겼다는 얘기야.
밑에 아직 안 하셨어요?
어느 정도야, 너?
형님,
형이 오늘 저 오늘 여기서 아까 존나 터지고 있어요.
형님,
음.
네, 입금을 하긴 했어요.
그쪽 멤버를 보세요. 거기 오는 거 다 가 있어요.
걔들이 뭐야?
빨리
걔들이 뭐 나보다 잘해?
아니잖아. 아니, 형도 못하는데 그쪽 그쪽에 다 가 있다고. 그쪽은 완전 찌끄레기들만 있어. 나부터 시작해서 이분 상대가 되나 이분이 씨야.
내 직구만 줄게, 직구만.
그래서 삼십 대 영으로 지는 거 아니야?
뭐가요?
저번에 십오 대 영으로 가다가 누리가 홈런 하나 쳐갖고 이래서 내가 또 보온 던지면서 빠졌어.
아, 십오 대 일.
그냥 이십 몇 대로 저 때문에.
아, 그 당심한테 긁혀가지고.
형 안녕하세요.
어,
어, 추워. 야씨, 내가 만나.
야, 반맹이 안 뺏어가. 내려놔.
아, 스윙 연습하는 거야.
눈에 와서 갑자기
아유, 씨.
너무 아프다. 아우.
야, 치고서 여기다 던지지 말고 여기다 놓고 가라고 하잖아.
저 그걸 못해요.
그 쇳덩어리에다 던지고 가냐?
아니, 이렇게 세워놓고 가려고 그러는 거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냥 여기다 더 던지고 가.
그렇게 한번 해볼게.
어.
근데 형, 나 리그 때도 방망이 들고 튀어요.
아, 얘는 꼭 들고 다니더라. 열심히.
이게 하도 남의 걸 빈대부터 쓰니까 이게 몸에 익은 거야.
야, 그 대신 일, 이 측에 경일이 있잖아.
어?
얘 하나 갖고 안 되죠, 형.
예, 그, 이게 남의 걸 하도
그렇긴 하지.
형님 어떻게, 아유, 그럼 경일이도 보내줄까?
빌렸으니까 아, 이거 망가지면 안 된다. <laughs>
<laughs>
아니야, 경일이 원래 우리 그건데 저 저기 대신하고 왔어 지금.
형, 지난주에 우익했으면 됐잖아.
뭐 이렇게 했으면 됐어?
<laughs> 지난주에 우익했으면 됐잖아.
아니 근데
야, 너를 우익을 보냈어.
삼루측이 너무 빵빵해.
아니, 잠깐, 잠깐 이렇게 착, 그 뭐야, 한눈판 사이에 올라왔더라고, 일정이. 하다 주면 중견이라도 했을 건데.
아니 그래, 그래서 오늘은 그냥 직구로만 상대하려고. 힘 대 힘으로 그냥 막 밀어붙이려고. 너 빼고.
어떻게?
아우!
그런가?
아, 힘 너무 들어가네.
지난주에 다 갖다 줬는데.
선영아, 왜 그랬어?